먼저 illustrator에서 이제 작업을 한 거를 이제 저희가 에펙, 에펙으로 넘기기 위해서는 지금 여기 라인이 몇 개 요렇게 있는데, 여기 레이어가 이제 네 개 정도 있는데 이 레이어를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 정리를. 지금 만약에 이거를 이제 에펙으로 가서 animation을 주겠다라고 하면요. 지금 요 머리 부분이나 요 목도리 부분, 그리고 요 이제 요 이제 수면 양말이나 요런 부분들이 이제 살짝 살짝 좀 흔들릴 거고요. 그림자도 마찬가지로 좀 흔들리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이제 눈도 한번 꿈뻑 할 거고요. 꿈뻑 할 거고요. 두 개. 그 다음에 뭐 코가 그렇게 살, 그렇게 움직이지는 않, 않겠지만 뭐 코도 살짝 움직여줘도 상관은 없고요. 코도. 그리고 입, 입이 벌어졌다가 얘가 이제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할 겁니다. 요렇게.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입김이, 입김이 나오면서 이렇게 모락모락 이렇게 올라가서 사라지는 요 motion이 나올 거예요. 요, 지금 요 motion을 만들려고 하는 거라서, 그러면은 요 움직이는 부위별로 이 레이어를 다 별도로 진행을 해 주셔야 돼요. 별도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요 눈 같은 경우, 요거 요 눈을 이제 하나하나씩 별도로 가져갈 거예요. 별도로. 그래서 자, 일단은 레이어를 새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레이어를 새로 하나 만들고 여기 이름을 어, 눈으로 바꿔줄게요. 눈 왼쪽, 뭐 한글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렇게 왼쪽 눈. 그 다음에 얘 오른, 얘도 있을 거니까 오른쪽 눈이 되겠죠. 여기 레이어 위치도 좀 잘 봐주세요. 레이어, 아, 아이 오른쪽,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레이어를 만들어 줄 거예요. 움직일 부분들은 다 레이어로 별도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놔주시고 놔주시고 이 눈을 어떻게 옮겨줄 거냐면은 저희가 전 시간에 잘라내기 컨트롤 X 해줬고요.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부위 위치를 레이어를 레이어나 아니면 오브젝트 선택해서 컨트롤 F를 눌러줬었어요. 그죠? 그래서 똑같습니다. 얘도 여기서 컨트롤 X 눌러주시고 X 왼쪽 눈. 자, 그리고 여기 왼쪽 레이어에다가 왼쪽 레이어에다가 붙여줄 거라서 요거 레이어를 선택을 한 다음에 이거 레이어를 선택을 해주고 컨트롤 F 눌러줍니다. 어, 잠시만요. 지금 예, 요 레이어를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네요. 여기를.
여기를. 자, 오른쪽 눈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컨트롤 X 눌러주시고 오른쪽 눈 레이어 선택해서 컨트롤 F. 그러면은 이렇게 들어와집니다. 그죠? 여기 눈이 이렇게 들어와졌어요. 자, 그 다음 코도 하나 만들겠습니다. 여기 또 레이어, 코 레이어 하나 만들어 주시고 코 선택해서 코하고 코, 코 여기 코수염, 그죠? 코하고 코수염 부분이죠. 요거 같이 선택을 해서 Shift 눌러서 코수염이랑 같이 눌러서 자, 컨트롤 X 해주시고 코에다가 컨트롤 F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입도, 입, 입도 컨트롤 X, 컨트롤 F. 자, 레이어 위치만 코 밑으로 잡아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럼 지금 코도 움직일 거고 입도 움직일 거고 눈도 움직일 겁니다. 뭐 여러분들 볼터치도 요것도 움직이게 해주실 거면은 자, 요거 따로따로 잡아주시면 될 거예요. 요거 따로따로. 그 다음에 이제 얼굴도 필요하겠죠. 얼굴은 레이어 세 개가 됩니다. 요 라인, 아니, 라인까지 있으니까 좀 많겠죠. 요 라인까지 있기 때문에 얼굴 부분 여기 윗부분 이렇게 드래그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요 부분 이렇게 드래그로 해주시면 자, 얼굴 부분 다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컨트롤 X, 자, 레이어 하나 만들어 주시고 레이어 하나 만들어서 자, 페이스, 그리고 컨트롤 F. 자, 그러면 이렇게 들어와지죠. 얼굴. 자, 지금 볼터치 부분이 빠졌어요. 그죠? 볼터치 부분 빠졌으니까 요 얼굴에 같이 볼터치가 들어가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컨트롤 X 하고 얼굴에다가 컨트롤 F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이제 요거 그대로 지금 잡힌 거예요. 다섯 개의 레이어로 만들어졌습니다. 자, 여기 얼굴 요 밑에 있던 거 그것까지 요거 얘도 컨트롤 X 얼굴에다가 컨트롤 F. 그럼 요거 자체가 하나가 되는 거죠. 여기 요 얼굴 부분이 요렇게가 하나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요거 몸통 요 부분 가겠습니다. 자, 얘는, 얘는 요 흰색 부분하고 똑같이 요 라인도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라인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여기 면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요 점들, 이 점들 선택해서 컨트롤 X, 그리고 또 레이어 하나 만들어서 머플러, 머플러. 자, 일단 여기에 컨트롤 F로 넣겠, 넣어 놓겠습니다. 뭐 위치를 좀 밑으로 내려놓을까요? 그래서 머플러도 요거 오른쪽 거 하나, 그 다음에 이제 가리고 있으면 이제 눈을 잠깐 꺼 놓으면 되니까, 요 부분에 눈을 잠깐 꺼 놓으시면 되니까 머플러 오른쪽하고 왼쪽하고 나눠 주시면 되겠어요. 머플러 오른쪽, 그 다음에 머플러 왼쪽. 순서는 머플러 오른쪽이 아래에 있는 거, 머플러 왼쪽이 위에 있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이제 수면 양말. 수면 양말도 라인하고 요 부분이니까 그냥 한 요 정도 드래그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밑에 그림자도 지금 포함이 되어 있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이제 그리 여기 드래그로 요, 요거 세 개 정도 포함이 되게끔 해주시고, 자, 컨트롤 X, 자, 수면 양말 하나, 컨트롤 F, 요렇게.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 얘도 선택해서 컨트롤 X, 자, 레이어 하나 만들고 컨트롤 F, layer 위치만 확인해 주세요. 마지막 그림자입니다. 그림자 요거 컨트롤 X, 컨트롤 F. 자, 여기 그림자라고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나머지는 필요 없으니까 다 지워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레이어 얘네들은 요거는 요 나머지 다 정리가 됐으면 나머지 얘네들은 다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아, 지금 요거 몸통 하나 빠뜨렸네요, 제가. 자, 요거까지만 만들어주고 다 얘네들 지워줄게요. 지금 요 부분 얘는 body가 되겠죠. 자, 그리고 나머지는 지우겠습니다. 여기 요 네 개, 요 네 개는 끌어다가 여기 쓰레기통으로 버려주시면 돼요. 여기 쓰레기통으로 버려서 정리해 줍니다. 그럼 딱 요렇게만 나오죠. 자, 일단은 이제 입김 나아가는 그런 연기 같은 부분의 이미지를 좀 찾아야 되기 때문에, 자, 일단은 여기 요 춘식이 요 이미지는 일단 요거 그대로 저장을 해 놓으시고요. 저장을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또 새롭게 새롭게 document를 하나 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일에서 파일에서 요거 new 눌러주시고요. 파일에서 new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 저희 만들었던 거 이거 새로 하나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어, create 또는 여기다 이름까지 미리 지정을 해주시면 저장할 때 굳이 이름을 할 필요는 없어서 여기 그냥 스모크라고 스모크라고 하나 만들어서 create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목 자체도 여기 이름 파일명 자체도 스모크라고 해서 만들어져요. 그래서 요거 하나 해주시고, 자, 이미지 찾아보도록 하죠. 요 이제 이미지를 갖고 오면 얘는 이제 그 자, 그러면 요 이미지를 이제 어떻게 벡터 이미지화 시켜주느냐. 요거 이제 저희가 다 부분적으로 다 나눠서 저희가 아까 전에 그 춘식이 나눠준 거 있잖아요. 그죠? 춘식이 나눠준 것처럼 다 나눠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이제 작업을 해줘야 돼요.